네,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콘택트렌즈심화 담당 교수 김형수입니다. 오늘은 콘택트렌즈심화 십삼 주차 수업이 되겠고요. 뭐 사실은 그 뭐 할 내용 많은데 지금 어제 이어서 오늘도 연휴죠. 그래서 지금 대체 공휴일이라서 영상 찍고 있고요. 좀 전에 이제 일 학년들 수업인 그 빛과생활 영상 촬영하고 여러분들 수업 지금 뭐 촬영하고 있습니다. 근데 시간이 지금 뭐 밖에 보일지 모르겠지만 엄청 좀 어두워요. 그래서 내가 오늘 낮에 비 엄청 내릴 때부터 음, 온라인 수업하고 있는데, 내가 항상 얘기하듯이 참 이 온라인 수업이 힘든 게, 그냥 대면 수업은 한두 시간 열심히 떠들면 되는데 이 온라인 수업은 다양한 이 변수들이 막 자꾸 발생해서 실제 대면 수업하는 것보다 그냥 내 느낌상 한 두세 배는 더 피곤하고 힘든 것 같아요. 자, <laughs> 어찌됐든, 어, 지난 시간에 이어서 지금은 임상적인 얘기를 계속하고 있어요. 이제 그 국시 대비해서 하는 내용들은 대부분 끝이 났다고 보면 되고요. 오늘 지금 화면에서 보는 것과 마찬가지로 어, 여러분들 교재 이십 장 계획된 교체 렌즈, 교체 하드렌즈와 관련된 내용, 또 이십일 장 공막 렌즈와 관련된 내용을 잠깐 얘기할 텐데요. 사실 이십일 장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하고 뭐 별로 크게 상관없어요. 왜냐하면 그 안과에 취업하게 될 몇몇 친구들 빼고는 사실 공막 렌즈라는 것 자체도 구경하기가 쉽지는 않습니다. 아마, 어, 평생을 가도 그 공막 렌즈를 한번 구경하지 못하고 뭐 거의 안경사 생활을 마무리 지을 수도 있겠는데요. 그렇다고 하더라도 요즘에 사실 그 안과 분야에서는 이런 부정난시, 특히 원추각막과 관련된 이런 사람들을 잘 보이게 해주기 위해서 다양한 방법을 시도하고 있습니다. 과거에 뭐 원추각막용 하드렌즈가 지금 나와 있기도 하고 한데도 사실은 원추각막을 완벽하게 그 시력적으로 교정한다는 것은 어려웠습니다. 그래서 그런 문제들을 해결하기 위해서 요즘은 안과에서 이 공막 렌즈를 많이 사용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안과에서 취업을 하는 검안사가 되었던, 아니면 일반 안경사가 되었던 이런 그 원추각막이라거나 또 이 공막 렌즈를 어디서 많이 사용하냐면 그 ectasia라고 하는데 각막 확장증이 생긴 사람들, 즉 뭐 라식, 라섹 이런 굴절 교정 수술을 받, 받을 때 그 각막을 좀 어느 정도는 안전하게 남겨 놓아야 하는데, 과거에 그런 기준이 명확하지 않은 당시에 그런 뭐 특별한 기준을 정해놓지 않고 그냥 굴절 이상도만큼 각막을 깎았어요. 그러니까 각막이 상당히 좀 얇, 얇게 남아 있었고, 눈 안에 있는 압력에 의해서 각막이 이렇게 좀 얇은 부비, 부분이, 각막은 중앙 부분이 얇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볼록하고 튀어나오는, 약간 그 원추각막하고 형태는 같지만 약간 좀 달라요. 그러니까 원추각막은 선천적이라거나 후천적으로 어떤 뭐 다양한 원인에 의해서 각막 중심부가 돌출된 상태를 원추각막이라고 하고, 원추각막과 뭐 형태는 거의 비슷할 수 있지만 결과적으로 근데 이제 발생 원인이 다른 거죠. 각막 그 원, 그 각막 확, 확장증이라는 게 생긴 원인이 이런 굴절 교정 수술에 의해서 나타나는 거죠. 그러니까 이 각막의 얇은 부분을 안쪽에 압력에 의해서 얇은 부분이 이렇게 좀 돌출되는 그런 상태, 굴, 굴절 교정 수술을 받은 다음에 그렇게 된 거죠. 그랬을 때 그러한 사람들이 어, 이런 부정난시에 의해서 잘 보이지 않으니까, 뭐 물론 뭐 각막 이식 수술을 받을 수도 있기도 하겠지만, 여러분들 다 알고 있겠지만 그렇게 우리나라에서 각막 이식 수술을 받을 수 있는 가능성은 상당히 낮, 낮습니다. 그 공여 각막이 별로 없기 때문에. 어찌됐든 이제 그러한 형태에서 어, 일정한 수준 이 사람이 일상생활을 하는데 불편하지 않게끔 이런 시력적인 유지를 시켜주기 위해서 그런 공막 렌즈가 잘 사용된다고 보면 됩니다. 그래서 공막 렌즈 같은 경우는 이 지지부가 공막을 지지하고 있고, 어, 이 각막의 중앙 부분은 사실은 이렇게 뭐 눌리거나 하지 않고 거의 누액으로 채워지기 때문에 이런 원추 각막에 의해서 약해진 중심부 각막에도 이런 물리적인 자극을 주는 것을 최소화할 수 있고, 또, 음, 중간 부분에 이렇게 채워진 눈물에 의해서 이런 부정난시를 거의 대부분 교정을 할 수 있어요. 그래서 일반 그 각막에만 국한된 그 하드렌즈를 가지고는 이런 원추 각막을 교정한다는 것이 거의 좀 불가능한 경우가 사실 상당히 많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금까지 배웠던 그런, 어, 원추 각막에서 하드렌즈의 교정은 공막 렌즈 말고요. 일반 그 각막 하드렌즈를 얘기하는 건데요. 라는 것들은 이제 과거에 많이 사용되었던 방법이고, 이런 그런 것들에서 발생되는 그런 교정이 잘 되지 않는 그런 문제, 또 피팅이 원활하게 되지 않는 또 문제, 또 각막의 그 중앙 부분에 좀 이렇게 압박을 가해서 또 물리적인 자극에 의해서 그 약해진, 가뜩이나 얇아져 있는 각막에 어떤 문제를 더 추가적으로 초래할 수 있다거나 이런 문제들을 해결하기 위해서 요즘은 이런 공막 렌즈들을 많이 사용하고 있으니까요. 이런 내용에 대해서도, 어, 안경사라면 기본적인 내용들을 알아야겠죠. 이러한 분들이 음, 공막 렌즈를 착용함에도 불구하고 잔여 난시에 의해서 시력이 잘 교정되지 않는다거나 이런 문제들은 안경으로서 추가적으로 또 교정해줘야 되는 것도 안경사의 역할입니다. 또 이런 공막 렌즈 같은 경우는 현재 어떤 그 토릭 렌즈 형태로 나오지 않기 때문에 사실은 그 각막에 있는 그런 부정난시는 어느 정도 교정될 수 있다고 하더라도 수정체에 그 사람이 가지고 있는 그런 수정체 난시, 즉 잔여 난시가 많이 있다면 그런 부분은 뭐 충분히 그 안경으로서 교정을 해 주어서 일상생활을 원활하게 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것도 안경사의 역할이기 때문에 어, 이런 내용을 몰라도 된다라고 생각하는 건 너무 좀 편협한 생각이 아닌가 그런 생각도 듭니다. 자, 일단 어쨌든 본격적인 내용에 한번 들어가 볼게요. 이번 십삼 주 차에는 두 가지 내용 조금 더 그 학습하게 된다고 하면 이 차시 정도에서는 이제 컬러 렌즈와 관련된 내용도 좀 학습하겠지만 일단은 목표는 어 이런 하드 렌즈를 적절하게 교체를 언제 해주는 것이 적절한지, 그럼 하드 렌즈는 도대체 <laughs> 수명이 언제인지 뭐 이런 내용들도 한번 먼저 살펴보고요. 두 번째는 좀 전에 내가 장황하게 설명한 것처럼 이런 공막 렌즈와 관련된 내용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은 이러한 내용을 통해서 하드렌즈를 적절한 계획에 따라서 그 수명이 다한 렌즈를 좀 교체할 수 있는 그런 그 안경사로서의 역량을 좀 기를 수 있고요. 또 한 가지는 특정 질환, 어, 대체적으로는 원추각막이라거나 굴절 교정 수술 이후에 어, 발생한 그런 각막 확장증에서 이런 공막 렌즈를 어떻게 피팅할 수 있는지에 대한 어, 안경사로서의 기본적인 지식을 갖출 수 있, 갖출 수 있는 어, 내용을 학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선 본격적인 내용에 들어가기 전에 지난주에 학습했던 내용을 간략하게 살펴보면 아마 이 내용이 핵심이 될 겁니다. 그래서 어, 일단 소프트 컨택 렌즈는 하루 착용 렌즈, 그러니까 일회용 렌즈 얘기하는 거죠. 쉽게 얘기하면 또 그 재사용이 가능한 이 주 착용 렌즈라거나 뭐 one month 한 달용 렌즈라거나 또 육 개월용 이런 렌즈들이 있을 거고요. 또 이러한 그 재사용이 가능한 렌즈들은 당연히 매일매일 관리를 해야 되고 또 뺐다 꼈다 해, 해야 하는 그런 뭐 불편함도 있겠지만, 또 비용적인 면에서는 일일 하루 착용 렌즈인 one day 렌즈에 비해서 상당히 좀 저렴한 그런 장점을 가지고 있다라고 설명했잖아요. 그 다음에 이제 오늘 본격적으로 학습하게 될 이런 계획된 교체 하드렌즈, 그러니까 하드렌즈의 수명은 도대체 얼마나 되고 또 어떠한 방식으로 또 교체를 해주는 것이 좋은지 이 내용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내용을 한번 지난주에 했던 내용을 살펴보면 요 내용이 가장 핵심이 되는 내용이라고 보면 되겠죠. 그래서 그 여러분들에게 충분히 설명을 했지만 이 그 하루 착용 렌즈, one day 렌즈의 그 처방량이 전 세계적으로 봤을 때도 상당히 급격하게 상승하고 있고, 실제 여러분들이 임상에 나가더라도 대부분의 렌즈가 일회용 렌즈라고 보면 돼요. 그러니까 하루 쓰고 버리는 이런 형태의 렌즈가 지금 전 세계적으로 어, 처방량이 정말 급격하게 향-, 증가하고 있고, 우리나라의 경우에도 나는 좀 임상에서 떠난 지는 좀 오래됐지만 내가 임상에 있을 때만 해도 어, 지금으로부터 한 육, 칠 년 전 정도만 해도 이런 일회용 렌즈의 처방이 대부분이고요. 또 반대로 내가 한 지금으로부터 한 이십 년 전쯤 될까요? 처음 안경사가 됐을 그 당시로 비교하면 그때도 일회용 렌즈나 이런 것들의 처방량이 그렇게 적지는 않았는데요. 이런 그, 그러니까 수익적인 측면에서 봤을 때 육 개월용 렌즈가, 어, 상대적으로 좀 높고, 또 단순히 안경사의 그런 수익적인 측면뿐만이 아니고, 어, 콘택트 렌즈를 착용하는 사람의 입장에서도 상대적으로 좀 저렴한 편이었기 때문에 이런 육 개월용 병에 들어있는 그런 렌즈들을 주로 많이 착용하고 또 판매도 했다고 보면 되겠습니다. 어, 지난 시간에 얘기했던 것처럼 하루 착용 렌즈가 정말 좋죠. 뭐 관리도 필요가 없고 그냥 하루 쓰고 버리면 되고 하루 쓰고 버리면 되고 하지만 거의 뭐 렌즈 종류에 따라 다르겠지만 일 년에 한 칠십만 원 전후 또는 어떤 렌즈의 경우에는, 어, 뭐 백만 원 이상 들어가는 경우도 상당히 많기 때문에, 어, 콘택트 렌즈를 착용하는 사람 입장에서 상당히 좀 부담이 될 뿐이지, 비용적인 부담이 될 뿐이지, 뭐 렌즈의 그런 위생상 또 관리하기 편안한 점 이런 것으로 따졌을 때는 사실 그 하루 착용 렌즈보다 더 좋은 렌즈는 사실 없다는 생각도 들어요. 자, 그런 내용들을 쭉 설명하면서 이렇게 다양한 그런 렌즈, 하루 착용 렌즈들이 그 시중에 판매되고 있고 또 다양한 렌즈들이 판매되고 있는데, 지금은 사실은 그 하이드로겔 렌즈, 그러니까 음, 기존의 산소 투과율이 좀 낮은, 어, 보통 그 헤마 재질의 렌즈들은 대부분 이제 거의 사라졌고요. 그래서 판매가 잘 되지 않는 편이고요. 지금은 거의 하루 착용 렌즈라고 하더라도 이런 실리콘 하이드로겔 계열의 산소 공급이 좀 잘 되는 이런 렌즈들이 주로 판매되고 있고, 이거는 뭐 제조회사의 전략인지 아니면 뭐 안경사의 전략인지는 나도 솔직히 잘 모르겠어요. 근데, 어, 지금 거의 임상에서 판매되고 있는 렌즈들은 실리콘 하이드로겔 렌즈들이 대부분이다. 근데 어떤 면에서는 그 제조회사의 입장에서는 기존의 하이드로겔 렌즈의 그 제조 공정도 그대로 둔 채로 또 하이드로겔 렌즈 공정도 둔다면 그런 공정에 의해서 약간 그 재고 부담도 좀 많아서 그런 것 같고요. 그래서 뭐 단일 재질 쪽으로 좀 많이 가는 것 같아요. 그래서 동일한 재질인 그 실리콘 하이드로겔 재질 쪽으로 좀 많이 넘어가고 있는 것 같고요. 안경사 입장에서도 이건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그런 안경원에 가지고 비치하고 있어야 하는 그런 재고 부담을 좀 줄이기 위해서, 또 한 가지는 하이드로겔 재질의 렌즈는 그 렌즈 재질 자체가 산소 공급을 그렇게 원활하게 해주지 못하기 때문에 장시간 사용하게 되면 이런 저산소증에 의한 다양한 합병증이 나타날 수 있고, 또 이런 합병, 합병증에 의한 문제가 또 안경사에게 또 어떤 하나의 문제로 다가올 수 있기 때문에, 사실 실리콘 하이드로겔 렌즈 같은 경우는 실리콘 함량이 뭐 높아서 사실 착용감은 조금 하이드로겔 렌즈 재질에 비해서는 좀 떨어질 수 있겠지만, 지금 뭐 삼 세대 이후에 실리콘 하이드로겔 렌즈는 거의 하이드로겔 렌즈랑 비견할 정도로 상당히 좀 재질도 그 부드러워졌고요. 또 이런 표면에 다양한 그 처리들을 하기 때문에 요즘 나오는 실리콘 하이드로겔 렌즈들은 아무래도 착용감도 좋고 산소 공급도 잘 된다고 보면 됩니다. 그러한 이유로 인해서 지금 거의 일회용 렌즈들이 많이 사용되고 있고요. 거기에 더불어서 요즘은 이런 멀-, 멀티포컬 렌즈들도 일회용 렌즈로 많이 착용돼요. 그래서, 어, 기존에 어, 하드 렌즈가 됐던 소프트 콘택 렌즈가 됐던 콘택 렌즈를 뭐 이십 년, 삼십 년 정도, 어, 착용하다가 노안이 왔다. 그런데 렌즈를 착용하지 않고 뭐 안경을 착용하라고 하면 사실 그거는 거의 불가능하다고 보여져요. 그래서 이십 대 때 젊은 시절에 콘택 렌즈를 착용했던 사람들이 노안이 왔다면 그때 안경으로 넘어가기보다는 대부분 이런 멀티포컬 그 콘택트 렌즈 쪽으로 좀 넘어가는 추세가 좀 많은 것 같고요. 이런 멀티포컬 렌즈는 한 십사 주차 때 내가 다시 한번 자세히 설명해 주겠지만, 다양한 단점을 가지고 있기는 하지만 기존의 콘택 렌즈를 착용하고 있던 사람 입장에서는 콘택 렌즈를 미용상 이십 년 동안을 콘택 렌즈를 착용하다가 어, 이, 노안이 왔다는 이유만으로 안경으로 갈아타는 경우는 거의 없습니다. 그래서 꾸준히 사실은 이 멀티포컬 렌즈의 판매량도 증가하고 있고요. 멀티포컬 콘택 렌즈도 어, 대부분 이렇게 하루 착용 렌즈 쪽으로 판매가 되고 있는 것이 대부분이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자, 쭉 한번 넘어가서, 네, 지난주에 얘기한 것처럼 이런 그 일일 하루 착용 렌즈가 거의 판매량도 계속해서 증가하고 있다는 뭐 그런 내용들 쭉 설명하면서 수업 마무리 지었던 것 같고요. 자, 이런 내용들은 그냥 참고적으로 좀 알아보고요. 한번 쑥 넘어갈게요. 잠깐 멈추고요.
자, 백팔십삼 페이지 십구 장까지 지난 시간에 했던 건데요. 그래서 이제 일회용 렌즈들이 광범위하게 많이 판매되고 있긴 하지만 가끔은 이런 재사용이 가능한 렌즈, 즉 이 주 착용 렌즈라거나 뭐 한 달용, 월간용, 어, 또 육 개월용 이런 렌즈들도 가끔 판매되고 있긴 한데, 어, 사실은 비용적인 측면에서 장점은 가지고 있지만, 어, 일일 착용 렌즈에 비해서, 아니죠, 하루 착용 렌즈죠. 하루 착용 렌즈에 비해서 뭐 그렇게 그 많이 사용되고 있지는 않습니다. 그러니까 일회용 렌즈가 가지는 그런 장점들이 있기 때문에 가격적인 면을 제외하고는 사실은 큰 장점이 있다고 보여지지는 않아요. 그래서 착용감도 좀 이게 그 사용 기간이 길면 길수록 사실 렌즈 자체도 좀 두껍거든요. 그러니까 착용감 자체도 문제가 되고요. 또 산소 공급이 되는 산소 투과율 자체도 조금 낮은 경향이 있기 때문에 뭐 물론 특정한 렌즈인 그 시바비전에서 그 출시가 됐던, 지금은 이제 알콘이라는 회사로 넘어갔는데요. 그 나이트앤데이라는 그 렌즈는 월간용이면서도 정말 실리콘 함량이 상당히 높아서 산소 공급도 많이 되긴 하는데, 어, 이런 착용감의 문제, 그러니까 실리콘이 많이 함유되면 함유될수록 산소 공급은 잘 되겠지만, 어, 이러한 착용감적인 면은 상당히 불리할 수밖에 없어요. 내가 항상 얘기하듯이 실리콘이라는 재질 자체가 이런 소수성 성질을 많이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 표면을 친수성으로 뭐 표면 코팅을 한다거나 이런 다양한 처리를 한다고 해도 그런 뻣뻣한 착, 뻣뻣함이라는 그 착용감의 문제를 해결하기는 상당히 어렵다. 뭐 그런 내용들을 쭉 설명했었죠. 그 렌즈 종류들도 쭉 설명하면서 아직까지 이런 그 다른 종류의 렌즈, 여기 보면 어, other라고 되어 있는 이 맨 아래쪽에 이 보라색 곡선이 바로 이거 벽렌즈거든요. 그래서 육 개월용 렌즈는 지금 뭐 거의 임상에 나가도 판매되지 않는 경향을 띠고 있고, 여기 지금 하늘색 요 그래프가 어, 좀 전에 앞에서도 설명한 것처럼 이제 데일리 렌즈, 그래서 하루 착용 렌즈가 되겠고요. 예, 꾸준히 증가하고 있고, 나머지 그런 착용 방식들은 이런 꾸준하게 줄어들고 있어요. 그러니까 뭐라고 해야 될까요? 요즘 뭐, 뭐 워라밸이라고도 하고, 뭐 웰빙 뭐 이런 것도 중요하게 생각하기도 하고, 그 뭐 돈이 많이 들더라도 뭐 좀 여유로운 삶을 좀 살기를 원하고 좀 편안한 삶을 살기를 원하는 그런 이제 젊은 사람들의 그런 추세에 따라서 이렇게 좀 변화가 생긴 것 같아요. 어, 사실 일 년에 뭐 칠십만 원, 팔십만 원이라는 돈 또는 뭐 이런 백만 원이라는 돈이 저기 이 one day 렌즈를 사용하면 들어간다라고 얘기했잖아요. 뭐 좀 저렴한 렌즈들은 뭐 사오십만 원 들어간다고 하더라도 그 한 달로 이렇게 나누게 되면 그 비용이 뭐 사실 만만치는 않습니다. 뭐 어쨌든 그런 내용들을 쭉 설명하면서 이런 벽 렌즈보다는 일회용 렌즈들이 어, 유, 그 유리한 다양한 면들을 얘기하면서 그 중에 이 침착물과 관련된 문제들이 이런 교체용, 정기 교체용 렌즈들에서는 많이 나타난다. 그러면서 이 침착물과 관련된 얘기들도 많이 했었죠. 그래서 이런 내용들 주로 잘 살펴보길 바래요. 그래서 음, 그러니까 이런 침착물과 관련돼서 어떤 문제가 나타난다면, 지속적으로 계속 나타난다면 당연히 뭐 이런 세척제라거나 이런 걸 좀 신경 써야 되는 것도 안경사의 역할이겠지만, 아예 좀 비용이 들더라도 렌즈 자체를 어, one day 렌즈로 좀 바꿔주는 것이 사실 더 근본적인 해결책일 수도 있다. 뭐 이런 얘기들을 했었죠. 그죠? 그래서 기름기는 계면활성제로 세척한다. 뭐 이런 거는 국시 때문에 별표를 사실 쳐놓은 거지만, 어, 이게 오른쪽에 보면 요 내용은 몇 번 강조해도 지나치지 않는데요. 이건 임상적으로도 그렇고 사실은 그 국시적인 측면에서도 그렇고, 이 단백질이 제대로 제거되지 않는다면 이 단백질이 소프트 콘택트 렌즈 안에 침착이 돼서 그게 그 안에서 약간 좀 쉽게 설명하면 이제 부패가 되는 거고요. 조금 더 전문적으로 얘기하면 어떤 독성 반응을, 화학적인 반응을 일으키기 때문에 어, 거대유두 결막염이라는 이런 단백질의 알러지 반응에 의해서 나타나는 이런 문제가 나타나게 된다. 그럼 이제 거대유두 결막염이 나타나면 아주 끈적끈적한 분비물 같은 것도 많이 분비되기 때문에 이런 눈물층 자체를 완전 파괴시켜 버려요. 그래서 이런 착용감, 또 눈물의 어떤 그런 문제로 인한 다양한 좀 눈이 좀 뻑뻑하다거나 이런 건조감 같은 것도 많이 느낄 수 있기 때문에 또 상당히 엄청나게 가려워요. 그 알러지 반응이니까요. 그래서 이런 문제들을 발생시킬 수 있다. 따라서 이런 단백질이 침착이 잘 되는 사람이라면 이런 단백질을 잘 제거해 줄 수 있도록 알약 형태의 효소 분해제, 효소 세척제 같은 것들을 적절히 잘 사용하는 것이 좀 중요하겠고, 또 이런 단백질 침착이 잘 된다면 이런 고함수율의 렌즈보다는 저함수율의 렌즈가 조금 더 상대적으로 좀 유리하겠고요. 또 이런 단백질 침착이 잘 되는 사람은 이온성 그런 렌즈 재질을 사용하게 되면 이런 단백질 침착이 잘 되기 때문에 비이온성 렌즈로 렌즈를 교체해 준다거나 이런 것들도 뭐 단기간에는 사실 국시를 대비하기 위해서 중요하겠고, 장기적으로 보면 이런 것들을 이용해서 어, 임상에서 잘 활용해야 되겠다. 지방이 잘 침착되는 사람, 어, 또 단백질이 잘 침착되는 사람, 이런 내용에 대해서 구분해서 잘 설명해 줬잖아요. 그래서 이런 것들을 단순히 어떤 이론적인 데 그치지 말고 여러분들이 실제로 임상에 나아갔을 때 이런 것들을 잘 적용할 수 있기를 바람하지 않습니다. 뭐 이런 내용하고, 자, 또 잠깐 멈추고 한 번에 빡 하고 지나갈게요. 빠르게. 자, 백구십칠 페이지로 바로 넘어오면 됩니다. 그래서 이제 이십 장 본격적인 이번 주 내용이 되겠는데요. 여기 보면 이제 하드렌즈의 장점을 몇 가지 설명해 놨어요. 그래서 뭐 하드렌즈의 장점이라는 것은 사실 여러분들이 상식적으로 다 알 수 있는 거예요. 렌즈 자체가 딱딱하기 때문에 뭐 나타나는 그런 장점도 있을 거고요.
또 렌즈 재질 자체가 알지피 렌즈잖아요. 리지드, 딱딱하지만 gas permeable, 그 가스를 이렇게 통과시킬 수 있는 그런 재질로 만들어지기 때문에 뭐 실리콘 같은 것들도 함, 함유되어 있고 또 불소 같은 것들을 함유시켜서 산소 공급 자체, 이 렌즈 자체가 산소를 잘 투과시키는 그런 렌즈이기 때문에 저산소증과 관련되어 있는 대부분의 문제들은 해결할 수 있는 그런 장점을 가지고 있고요. 또 이 렌즈가 딱딱하기 때문에 눈물층을 이렇게 그 가둬 놓을 수 있어서 어떤 부정난시라거나 이런 것들을 원활하게 교정할 수 있는 그런 장점도 어, 이전에 설명했고요. 또 렌즈가 이게 딱딱하기 때문에 이 렌즈 재질 안에 어떤 뭐 미생물이 뭐 안에 끼어 들어가서 그런 미-, 미생물에 의한 그런 문제를 일으킬 수 있는 가능성도 상당히 좀 낮, 낮다. 어, 또 그런 좀 전에 잠깐 설명한 것처럼 그런 단백질이라거나 이런 것에 의한 그런 알레르기 반응, 단백질 침착물에 의한 알레르기 반응, 또 어떤 그런 특히 소프트 콘택트 렌즈 같은 경우는 어, 안약이라거나 이런 관리 용액에 들어있는 그런 방부제랑 결합하게 되면 그런 이렇게 독성 반응을 막 나타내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각막염을 일으킨다거나 이런 것들, 이런 것에 의한 문제점도 발생할 수 있습니다. 내가 그 관리 용액이라거나 이런 데서 얘기한 것처럼 뭐 염화벤젤코늄이라는 그런 그, 그 방부제가 어 사실은 뭐 안약이라거나 뭐 다양하게, 다양하게 그 콘택트렌즈 관리 용액이라거나 이런 데 사용이 되고 있어요. 근데 이런 염화 벤조코늄 같은 경우는 사실은 이 소프트 콘택트 렌즈에 사용하게 되면 이런 독성 반응을 일으킬 수 있어요. 이 해마 재질하고 막 그 결합해서 그 화학 반응을 일으키거든요. 그래서 이런 독성 반응에 의한 각막염이나 결막염을 유발할 수 있지만, 하드렌즈 같은 경우는 이런 뭐 방부제 염화벤졸코늄이 들어가 있는 그 세척제를 사용하더라도 이 하드렌즈 재질하고 같이 뭐 결합해서 어떤 독성 반응을 일으킨다거나 하는 일이 없기 때문에, 또 단백질이 그 재질 안으로 막 끼어 들어간다거나 이런 일은 거의 없어요. 표면에 침착 그 묻어 있는 단백질은 뭐 문제가 될 수 있겠지만 안에까지 막 침투해서 어떤 큰 문제, 알레르기 반응, 즉 좀 전에 설명한 것처럼 뭐 어떤 거대유두 결막염이라거나 이런 것들이 발생할 가능성이 상당적으로 낮기 때문에 사실 하드 콘택트 렌즈를 착용했는데 어떤 이런 문제가 나타난다, 어떤 부작용이 나타난다, 이런 경우는 어, 뭐 거의 없다고 봐도 됩니다. 단지 이제 하드 콘택트 렌즈를 착용함으로 인해서 발생할 수 있는 그런 단점이라고 하는 것은 이 렌즈 자체가 좀 딱딱하기 때문에 어, 초기에 좀 착용감이 좀 좋지 않은 거. 근데 사실은 이 하드렌즈가 딱딱하기 때문에 어떤 그런 착용감의 문제가 나타나는 건 사실 아니에요. 하드렌즈가 이렇게 눈에 딱 밀착될 때까지는 일정한 시간이 필요한데, 이 렌즈를 처음 착용하게 되면 이 움직임이 많아요. 딱 이렇게 좀 이 밀착되지 못하고, 그러면 이렇게 움직이면서 이 날카로운 가장자리 부분이 사실 결막을 자극해서 생기는 그런 착용감의 문제이지, 각막 자체의 어떤 뭐 이런 아픔, 통증을 유발하고 하지는 않거든요.
그래서 하드렌즈를 착용하고 뭐 실습 시간에 또 얘기하겠지만 이런 적응하는 그런 연습이 상당히 필요해요. 그러니까 뭐 렌즈를 하드렌즈를 착용하게 되면 정면을 보기보다는, 왜 정면을 보게 되면 이 중력에 의해서 아래쪽으로 좀 치우치거든요. 피팅 잘 되더라도. 그럼 이 아래쪽 예민한 결막을 건드리니까 아프잖아요. 그러니까 눈을 계속 깜빡깜빡하게 되고 반사적으로. 그러면 눈물은 계속해서 반사적인 눈물이 분비되게 되고 렌즈는 계속 그 물 위에 배 뜨듯이 둥둥둥둥 뜨고, 그럼 더 많이 움직이고 더 많이 가장자리 결막을 자극하게 되고 또 눈물은 더 많이 분비되고 이런 악순환이 반복되기 때문에 어, 아래쪽을 좀 봐서 이런 각막 중앙에 좀 렌즈가 밀착되게 하고 눈을 꽉 감은 상태로 있다가 눈을 빠르게 깜빡이지 말고 눈을 이렇게 뜨고 한 십 초 정도 좀 버티다가 또 눈을 또 가만히 감고 있다가 눈을 또 이렇게 뜨고 한 십 초 정도 버티다가 눈을 또 감다가 이런 것들을 어, 십 초 간격으로 계속 떴다가 감았다를 반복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빠르게 막 깜빡깜빡깜빡 하는 것들을 좀 그 빠-, 빠르게 깜빡깜빡함에 의해서 발생하는 그런 문제들을 어, 해결함으로써 이런 하드 콘택트 렌즈가 각막에 밀착되게 만들어주고, 그러면 이제 각막의 중앙에 밀착되기 시작하면 사실은 이렇게 각막의 가장자리, 이 그 결막 부분을 막 자극할 일이 드물거든요. 그러면 아주 편안해져요. 그걸 하드 콘택트 렌즈의 적응 운동이라고, 적응 연습이라고 하는데, 그런 것들에 의해서 조금 적응만 된다면 사실 이렇게 뭐 착용감의 문제라거나 뭐 이런 다양한 문제점들을 가지고 있지 않기 때문에 대부분 장점만 가지고 있다라고 봐도 무방합니다. 뭐 가격이 일부 좀 비쌀 수는 있지만 이런 장점들을 가지고 있고요. 또 아래쪽에 좀 살펴볼 내용들은 어, 렌즈의 표면이 이제 시간이 지나면서 조금 이제 좀 긁히는 그런 문제들이 있어요. 이건 뭐 단점이라고 볼 수는 없어요. 이게 하드 렌즈가 뭐 하루 이틀 착용한다고 렌즈가 긁힌다는 문제는 아니고, 이게 좀 오랫동안 시간이 흐르면, 몇 개월이 흐르면 이런 겉표면에 어떤 긁힘이 발생한다거나 또 미세한 균열이 발생한다거나 이런 문제에 의해서 이런 정기적으로 좀 하드렌즈도 좀 주기적으로 교체를 해주어야 한다. 그런 내용들을 이제 뒤에서 좀 설명하려고 서두에 좀 이런 내용들이 깔려 있는 것이다 고 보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어, 이번 시간에 이제 이 차 시에는 이런 하드렌즈를 그러면 도대체 어느 정도 기간에 좀 교체해 주어야 하고, 또 하드렌즈가 몇 개월 이상 지나게 되면 또 어떠한 문제들이 나타나는지 이런 걸 그림을 통해서 이제 뭐 재밌게 한번 <laughs> 재밌진 않을 것 같긴 한데 재밌게 살펴보고, 어, 오늘 십삼 주차 또 수업은 또 마무리 지어볼까 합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뭐 지난 시간에 복습을 더 많이 했겠지만 그래도 여러분들이 꼭 알아야 되는 내용들을 좀 소프트 콘택트 렌즈에 대한 내용, 그러니까 one day 렌즈와 또 일주일 착용, 또 한 달 착용, 또 육 개월 착용하는 이런 정기 교체형 소프트 콘택트 렌즈의 그런 어떤 특성들에 대해 살펴보고, 또 하드 콘택트 렌즈는 어떤 장점을 가지고 있는지 뭐 이런 내용에 대해서 아주 간략하게 살펴보아서 사실은 복습하는 시간이 더 길었지만, 자, 다음 시간에는 이 하드 렌즈에 대한 기본적인 임상적인 얘기와 공막 렌즈의 피팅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고 십삼 주차 수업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십삼 주차 일 차 수업 마무리할게요. 자, 안녕.